네, 팥휴의 고전게임 오늘 환세취호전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까지 환세취호전 한 3시간? 3시간 정도 했나? 3시간 정도 했는데 이제 나머지 내용을 좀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이야기를 이제 먼저 얘기를 좀 해드리면은, 왜 지난 시간까지 어떤 일이 있었는지 모르니까 내 노래를 껐어요. 혹시 노래가 저작권에 걸릴 수도 있어서. 그래서 음악을 다른 거를 틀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음악 소리는 크기가 괜찮나요? 음악 소리 괜찮아요? 조금 더 키울까? 빰빰빰빰빰빠밤. 음악 소리 좀 더 키워요? 조금 더? 빰 빠바바밤 빰 빰 빠바바밤 빰빰빰 빠바밤 빰빰빰빰빰. 네. 자, 그러면은 지난 이야기. 맨 앞에 있는 이 친구가 아타호, 주변 두 번째 있는 친구가 린샹, 세 번째 있는 친구가 스마슈입니다. 아, 이름이 밑에 써있네. 이제 뭐냐면은 <clears throat> 아타호라는 이 애가 이제 주인공인데, 무술대회가 있대요. 뭐 천하제일 무술대회 같은 게 있대. 그 무술대회를 참여해달라고 누가 왔어. 그래서 얘한테 이제 참여를 하라고 왔고, 얘가 이제 참여를 하러 가는 길이야. 근데 아무래도 그렇지, 옛날에 이제 많이 이제 싸웠지만 지금 이제 좀 많이 약해진 상태라서 수련을 해야겠다 하고 호랑이 동굴로 찾아가는 도중에 이 맨 뒤에 있는 저 스마슈라는 친구랑 린샹이라는 친구를 만나게 됩니다. 지금 뭐 대충 이제 이 린샹이 흑막이요. 린샹이라는 애가 약간 나쁜 편에 있던 애고, 저 스마슈는 원래 이 호랑이 친구의 그 원래 동료, 옛날 동료고 <clears throat> 이제 만나서 같이 이제 호랑이 동굴까지 온 거예요. 수련을 위해서 호랑이 동굴로 왔고, 우리 이제 이 숨겨져 있는 그 전설의 호랑이 동굴에서 수련을 하고 있는 친구들입니다. 이제 거의 끝났어. 수련도 거의 끝났어. 그래서 이제 이 끝난 수련을 가지고 이제 밖으로 나갈 거예요. 네, 진행할게요. 이 호랑이 동굴에는 뭐야? 사신수가 있어. 그러니까 청룡, 주작, 백호 그 알지? 너네 그 청룡, 주작, 백호 그 캐릭터들이 4개의 문파를 이루고 수련을 하고 있어요. 거기에 해당하는 그 신수들을 전부 다 싸워서 이겼어, 지금.
아, 실제로 다 이긴 건 아니고 백호권만 그 털렸어요. 다른 그 뭐냐 모르는 애들한테 털려가지고 걔네만 없었어. 우리가 이제 이미 왔을 때는 <clears throat> 백호는 없었고 청룡, 주작, 그다음에 현무, 이렇게 세 개의 문파에 대해서만 우리가 이제 그 시련을 극복할 수 있었고, 싸워서 이기는 거 이겨서 이제 아이템들을 먹었습니다. 지금 보여주면은 그 아이템이 지금 여기 보면은 얘는 없네. 자, 여기 보면은 빅마조, 그쵸? 이게 현무한테서 얻은 거. 그 다음에 불타는 마검, 이게 주작한테서 얻은 거. 얘가 얻은 건 뭐더라? 얘 뭐 얻었는데? 네, 뭐 하여튼 그런 걸 얻었습니다. 우리가 얻었어요. 이제 나가면 돼. 지금 왜 자꾸 도주를 하냐면은 저 인간형 캐릭터들이랑 싸우면은 경험치를 너무 조금 줘요. 그래서 경험치를 못 받기 때문에 계속 그냥 도망치고 있는 겁니다. 네, 우리 이제 시련을 다 극복했기 때문에 밖으로 나가면 되겠습니다. 이런 애들 이제 세요. 내가 되게 세서 맹호의 울부짖음 이런 걸로 한 방에 다 죽여요. 백인일성, 호랑이 트름, 짱쌤. 경험치 되게 조금 줘요. 봐봐. 그래서 안 싸우는 거야. 마나가 아까워서. 굳이 싸울 필요가 없습니다. 네, 여기 이제 요 할아버지 시험관. 허, 인정서를 손에 넣었나? 그렇다면 여기서 나갈 수 있다네. 네, 이제 나갈 수 있습니다. 우리 인정서를 손에 넣었기 때문에 열렸습니다. <clears throat> 이 게임을 시작할 때 말씀드렸던 건데, 제가 이 게임을 정말 옛날에 해보고 되게 오랜만에 해보는 거라서 모든 공략을 다 알진 못해요. 그래서 이 게임은 공략 방송이 아닙니다. 그냥 지금 내가 하고 있는 거고, 공략 방송은 이거 다 깨고 나서 뭐 한 다음 달이나 그 다음 달쯤에 한번 찍을 생각이에요. 공략을 인터넷에 정말 많은 사람들이 올려놨고, 그 공략을 보고 공략을 이제 직접적으로 하는 공략 방송. 이게 굉장히 많은 아이템이 있고 스킬이 있어요. 그 모든 걸 다 얻고 깨는 게 이제 all clear라는 이제 경지인데, 그 all clear 경지에 한번 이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맛보는 바깥 공기. 자, 빨리 나가요. 밖으로 나간다. <clears throat> 어차피 이 안에서 지금 더 볼 일이 없어요, 내가. 아, 물론 더 볼 일이 남았을 수도 있는데 내가 몰라. 그러니까 나갈게요, 일단. 그래도 나름 빈 것도 많이 찾고 그랬어. 네, 이제 호랑이 동굴에서 나왔어요. 여기 보면은 여기가 이제 막 권법가 창룡권, 청룡이 있는데 여기 보면은 청룡 막 수련하고 있어요. 머리 아픕니다. 나가요. 네, 어지러워서 나갑니다. 맨 오른쪽에 이제 우리 주인공이 들어간 요 할아버지, 사기꾼 영감. 이 할아버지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 이 할아버지가 이 호랑이 동굴도 데려왔고, 이 할아버지로 인해서 수련을 한 거예요.
속으로 빠뜨렸겠다. 정말 용서 못해요. 각오해요. 백호권의 사범. 아까 얘기했죠? 백호만 털려 있었어요. 그리고 백호만 장사가 안 돼요. 아까 그 되게 많잖아 사람. 다 그렇게 많거든? 근데 백호만 이렇게 장사가 안 돼. 이유가 있는 거야. 백호랑 무슨 관련이 있어 지금. 허허, 무슨 소리라는 게야. 그래, 동굴 안에서 자네에게 해가 되는 일이라도 있었나? 모든 게 수련의 이러한. 자네에게도 많은 도움이 되었을 걸. 지난번에 방송을 보신 분들이나 유튜브 영상을 본 사람들은 알겠는데 유튜브 아직 안 올렸나? 올렸어. 린샹이 개 털렸어. <laughs> 진짜 미안한 말인데 아타오랑 스마슈는 별로 안 죽었거든? 린샹만 에너지가 없잖아. 쟤 엄청 많이 죽었어요 진짜. 아, 그거야 그렇지만 이렇게 얘기할 게 아니야. <laughs> 욕을 해도 돼. 넌 진짜 많이 죽었거든. <clears throat> 이봐요 아타오 아저씨, 저 영감님은 누구죠? 말싸움의 1인자이신 우리 린샹이 저 영감에겐 찍소리도 못하고 당하고만 있잖아요. 시끄러워요. 설마 이렇게 빨리 나올 줄은 정말 몰랐구만. 그럼 마지막 수련을 시작해볼까? 아타오군 준비가 되었거든 이야기하게나. 자, 마지막 수련이라는 게 필이 딱 오지. 저 할아버지랑 싸워서 이기는 거겠죠? 그 전에 뭔가 필요한 게 있는지 한번 싹 둘러보겠습니다. 뭐 먹을 수 있는 건 없을 거예요. 싸워야죠. 할배 싸우자. <clears throat> 이보게 아타오, 전력을 다해 덤벼보게. 단 한 번 1대1로 진지하게 겨뤄보세. 이기든 지든 불만은 없긴 해. 이겨야 됩니다 여기서. 근데 내 생각엔 그래. 이겨야지 뭔가 아이템을 줄 거야. 바라던 바입니다. 그러면 갑니다. 내가 못 이기겠죠? 자, <clears throat> 일단 호격권. 개세네 저 할아버지. 폭전축 막았어. 예. 야, 잘하면 이기겠는데? 일단 약초를 하나 먹을게요. 죽으면 안 되니까. 좋아. 폭전축 맞고 때리고. 할배. <laughs> 할배 에너지 1 남았는데? 나이스. 저 동굴에서 엄청나게 수련을 하고 온 결과입니다 이게. 오, 정말 잘 싸웠네. 더 이상 가르칠 게 없구만. 수련은 모두 끝났네. 자신을 갖고 무투대에 나가도 좋네. 네, 이제 무투대에 나갈 거예요. 그런 드래곤볼에 나오는 것처럼 천하제일 무투대회, 그런 거. 오, 새로운 힘이 용솟음치는 느낌이다. 아타오는 새로운 기술인 맹호 스페셜을 습득했다. 이건 내가 주는 상일세. 부지 몸조심하도록 하게라. 고급 한방약을 얻었다. 맹호권과 백호권 이 두 권법을 확실히 익힌다면 승리는 확실하네. 내가 글씨를 잘 못 읽는 것 같아 오늘. 쉬지 말고 정진하도록 하게. 마을에 돌아가서도 쉬지 말고 맹호권 사범에게 안부 부탁하네. 이 아타오라는 애는 이 맹호권의 그 계승자입니다. 여기에 백호권까지 얻었으니 대단하겠죠? 사범님께 많은 신세 졌습니다. 그런데 아까 동굴에서 백호님만 보이질 않던데 어떻게 된 영문인지 알고 계시나요? 지금 친구들은 잘 모르겠는데 방금 얘기가 끝난 거예요. 근데 내가 말을 다시 건 거야. 혹시 뭐가 있을지도 모르니까. 게임을 할 때 이런 습관을 들이도록 해요. 한 번씩 다시 말 걸고 똑같은 말이 나올 때까지 반복하는 거야.
분명 이곳엔 지금 백호님은 안 계신다네. 이 도장에 문하생이 없는 것도 바로 그 때문이라네. 설령 문하생이 있어도 백호의 시련을 거치지 않으면 이 유파의 권법을 극한까지 단련하는 것은 어려울 테니까. 그쵸. 그럼 나 같아도 안 가지. 예를 들어서 너네가 대학을 가는데 대학교에 교수님들이 없대. 안 가지. 교수님은 있는데 졸업장을 안 준대. 안 가지. 이 백호권도 지금 백호가 없으니까 그 문하생으로서 자격이 없는 거야. 그러니까 아무도 없는 거예요. 망한 거지. 무슨 일이 있을 거야 분명히 백호한테. 권법을 극한까지 단련하는 것은 어려울 테니까. 그렇다면 백호님은 지금 어디에 계시죠? 나도 자세히는 모르겠네만 마수가 와서 뭔가 말을 주고받은 뒤로 나가셔서 한참 지났는데 대체 지금 어디에 계시는지. 네, 어딘가에 가셨대요. 무투대에 최선을 다하게는 한 번 더 말 건 겁니다. 지금 사범님도 건강하십시오. 한 번만 더 말 걸어볼게요. 똑같은 말 나오죠? 그럼 가면 됩니다. <clears throat> 네, 이제 무투대회를 하러 갈 거예요. 때마침 BGM이 되게 웅장한 게 나오네. BGM이 바뀔 타이밍인가? 아, 뭔가 되게 되게 쫑쫑쫑쫑 하는 음악이. 자네들 열심히 수련한 모양인데 어때? 성과는 있었나? 또 말 걸면 똑같은 말 하죠? 그럼 필요 없고요. 술집 아저씨. 이 아저씨한테 뭘 살 수 있는데 이게 다 산 거예요. 그래서 안 사도 됩니다. 가장 쫑쫑쫑 여기 이상하게 생긴 사람 있어요. 4등신이죠. 아, 나도 별로. 여기 무투가라면 꼭 한 번쯤은 찾게 된다는 호랑이 동굴. 하지만 어쩐지 자네들은 이곳에 어울리지 않는 것 같고는. 헛소리 말라고. 네, 헛소리 말라고. 네, 여기 이쁜 여자도 한 명 있어요. 최근에는 도구를 사용하는 유파가 늘고 있지만 권법의 기본은 맨손이죠. 맨손 공격에 약하면 무기를 써도 별 볼 일 없죠. 라고 얘기합니다. 난 맨손 공격도 강하지만 굳이 맨손 공격은 안 한다고. 얘는 칼 쓰는 애예요. 스마슈. 여기 한번 이거 읽어보고 못 읽네요. 네, 이제 나가겠습니다. 호랑이 동굴에서의 모든 것이 끝났습니다. 머슬머슬. 이것은 호랑이 동굴 나가려는 겁니까? 네, 나갈 거예요. 네, 박쥐 이런 거 이제 그냥 개껌이에요. 안 죽여도 됩니다. 경험치도 안 줘요. 일씩밖에 안 줍니다. 넘어갈게요. 다 도주해서 넘어갈 거예요. 만약에 또 걸리면. 수련도 다 끝났고 난 무투대에 참가하기 위해 마을로 돌아가려 하는데 자네들은 어떡할 땐가? 나도 함께 가지 뭐. 어차피 한가하니까. 린샹은 어떻게 할 거야? 같이 가지 않을 테야? 예? 그러죠. 그렇게 하죠. 응? 날짜에 여유가 있긴 하지만 서둘러서 출발해도 나쁠 건 없지. 네, 출발합니다. 저기 밑에 보여요, 얘네? 까만 옷 입은 애들, 쟤네가 나쁜 놈들이. 그런데 린샹이랑 같은 파입니다. 싸워야겠죠. 검정도복 빨간 띠. 린샹 드디어 찾았다. 찾았다. 그동안 어디 숨어 있었지? 숨어 있었다니. 실례의 말을. 잠시 용건이 있었을 뿐이라고.
거기 있는 자는 언젠가 봤던 호랑이 권법가. 마침 잘됐다. 이봐 린샹, 이기의 놈도 해치워버리자. 물론 협력하겠지? 어째서 내가 당신에게 협력해야 하는 거지? 그리고 전에도 말했었지. 내게 명령하지 말라고. 반항적인 계집애로군. 상관없다. 모두 해치워라. 무슨 일인지는 모르겠지만 싸우려거든 나도 끼워줘. 네, 싸웁니다. 쟤네 약할 것 같아요. 하지만 호포권 좀 더 센 걸로. 대폭진은 약해요. 유미쌍조나 창룡파를 쓸 건데 유미쌍조를 씁시다. 그리고 열시섬. 개셉니다. 와, 린샹. 그렇게 두들겨 맞으면서 혹독하게 수련한 결과가 있다. 스마슈 죽겠는데? 스마슈 죽는 거 아니야? 아, 개쎄. 역시 아타오. 스마슈 렙업을 못해서 저 피가 저 반토막이 났네. 반토막이 뭐야. 육토막이 났네. 제기랄 들어보자. 네, 들켰죠. 린샹이 나쁜 놈이라는 걸 들켰어요. 이제 이런 장면이 한 번씩 한 번씩 꼭 나오잖아, 모든 영화에. 그럼 이제 그러겠죠? 뭐 아타오가 나 인정하고 이해하고 품어줄 거예요. 아는 놈들이야? 글쎄요. 보시다시피 지겹도록 끈질긴 놈들이에요. 아니, 발음이 씹히냐 자꾸. 내가 시옷 발음을 잘 못하나? 도대체 놈들과는 어떤 관계인가? 하, 죄송해요. 말하고 싶지 않으면 말 안 해도 상관없어. 죄송해요. 고마워요, 아타오. 네. 나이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그런 관계는 아니에요. 슝슝슝슝. 네, 이런 거랑 싸울 필요가 없어요, 지금. 그러니까 다 피해서 갈게요. 어쨌든 조금 찝찝하긴 하지만 린샹에 대한 그 뭐냐 오해가, 아, 딱 타이밍 죽이는 거 봐, BGM. 내가 같은 거 아니야? 그럼 호랑이 마을을 향해 출발해볼까? 출발한다. 아, 마을 들렀다 올 걸 그랬나 보다. 이렇게 아타오 일행은 호랑이 마을을 향해 출발했다. 제6장 대격돌 무술대회. 진짜 나는 아직도 기억나는 게 그 드래곤볼 처음에 저것 좀 읽을게. 일단 총통이라는 사내. 티노 어디 있나? 예! 얘는 다 약간 좀 얍실하게 읽을게. 이걸 무투대장으로 갖고 가서 론에게 전해줘라. <laughs> 해리포터에 나온 론 아닙니다. 만약에 론이 필요 없다고 거절할지도 모른다. 그땐 주저없이 버려라. <laughs> 난 죽이라고 할 줄 알았는데 버리래. 네, 잘 알겠습니다. 호랑이 투이를 받았다. 이게 지난 시간에 했던 그 뭐냐 아타온의 집에서 얘네가 훔쳐간 거예요. 투구 3개를 훔쳐갔어.
자, 이것이 처음이자 마지막 무투대회가 될지도 모른다. 이 힘을 컨트롤할 수만 있다면 어처구니 없는 짓을 이게 맨 처음에 시작할 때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제가 막 부적을 뜯었어. 그래가지고 마수 같은 걸 소환을 했어요. 얘가 지금 그 몸 안에 마수가 있는 것 같아. 어처구니 없는 짓을 저질렀대. 네. 스마슈가 얘가 약간 과민성 대장증후군이 있어가지고 똥을 싸러 자주 가요. 응? 이봐 스마슈, 무슨 일인가? <laughs> 미안해요. <laughs> 잠깐 화장실 좀. 으아. 싼다. 으악 나올 것 같다. 아이고 급해라 하고 왔는데 누가 봐도 되게 수상해 보이는 저거 하나 있죠. 이걸 집어봅니다. 책이 떨어져 있었다. 어라? 이것은 이렇게 깨끗한 곳에 몰지각하게 쓰레기를 버리다니 몹쓸 인간들이구만. 쳇, 내가 정리해야겠다. 스마슈는 하는 수 없이 뭐야 이거 약간 야한 책인가봐요. 오, <laughs> 이렇게 대단한 책을 으악 읽고 있었다. 으악, <laughs> 나온다. 쌉니다. 안 쌀 거예요. 어흠, 누구요? 비어 있었군. 럭키 들어갑니다. 얘 있잖아, 되게 똥 신기하게 싼다. 네, 강아지라서 이렇게 파르르르 파르르르 떨면서 아, 행복해. 너무 시원하군. 똥 쌌어요. 어허허, 정말 저 녀석은 화장실을 너무 좋아해. 그렇죠. 자, 이제 아까 짚고 넘어가야 될 게 린샹이랑 약간 관계가 좀 애매하잖아요 지금. 그게 애매하게 좀 해결되긴 했어요. 그런 걸 좀 푸는 과정이 있을 것 같기도 해요. 어라? 뭐야? 위험해! 물에 빠지고 말겠어. 야, 저 소용돌이가 저렇게 심하면은 저거 아무도 못 구하는 거 아니야? 오, 쟤 빠진다. 진짜 빠진. 아, 이게 스마슈가 화장실을 가서 물을 내리니까 저게 물이 내려가는 걸 수도 있어. 도와줘요. 살리러 가야겠죠? 큰일이에요. 도와줘요. 아, 아타오? 이야, 멋있어. 린샹 디테일하게 딱 돌아서는 거 봤어요? 부끄러워가지고 쑥스러워서. 아, <laughs> 괜찮아. 우와, 달라붙지 마. 아타오도 쓸려 내려갑니다. 아타오! 카카오 말고.
카카오 주가 얼마야? 판교 현대백화점 비밀리 알려줘. 라고 말해보세요.
네, 꺼질 때까지 잠깐 기다렸어요. 네. 꼬마. 아, 아저씨. 아, 아저씨, 괜찮아요? 살려줬죠? 아타오가. 근데 피가 왜 나는지 모르겠어. 제가 어디서 부딪혔길래 피가 나는 거야? 그게 괜찮다. <laughs> 그거보다 다친 곳은 없니? 전 괜찮아요. 그래, 그거 참 다행이구나. 아타오가 거의 죽을 뻔했죠? 정신을 잃었다. 린샹 어릴 땐가봐.
린샹 어릴 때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아, 제가 린샹이네. 지금 빠진 애가 도와줘요. 이때 아타오가 나오겠지. 아, 누가 좀 저 아이를 도와줘요. 오, 윙! 여자아이가 물에 빠졌다. 지금 간다. 이게 아타오예요. 똑같이 또 저 가자. 구해주러. <laughs> 이봐 괜찮아. 우와, 달라붙지 마. 아까랑 똑같죠? 예, 네, 똑같아요. 또 피가 나네요. 이보게 아타오, 정신 차리게나. 안면 출혈이 너무 심해 걱정이다. 해치! 아가씨 너무 걱정하지 말게. 저 정도로 죽을 사내가 아닐세. 얼굴에 상처가 생긴 것 같은데 원래 험상궂은 얼굴이니까 그것도 크게 아, 아타오 얼굴에 있는 피가, 아, 그 피랜다, 저기 상처가 저 린샹을 구하다가 생긴 상처네요. 미남이 아니라서 미안해. 깍! 네. 여기는 지난번 방송을 본 친구들은 알겠지만 저 아저씨, 저기 헤이아치 닮은 저 아저씨, 저 위에 누워있는 저 아저씨, 저 아저씨 아직도 누워있죠? 여기는 정신을 차려서 다행이에요. 잠시나마 굉장히 놀랐어요. 허허, 이번엔 내가 이 병원 신세를 지게 되었군. 상처는 어때요? 이제 괜찮아. 이 정도 상처쯤 대단한 것도 아닌데 뭘. 이런 병원에 오래 있으면 나을 상처도 낫지 않을걸. 빨리 퇴원하는 게 상책이야. 퇴원합시다. 헤이아치 아저씨랑 말 한 번만 할게요. 난 원래부터 칼붙이를 싫어하지. 그런 걸로 배를 째다니 정말 질색이야. 지난번에 내가 얘기했던 할복에 대한 얘기. 이 환자분은 수술만 하면 괜찮을 텐데 안 한대요. 칼이 싫어서. 마취 대작전을 계획하고 있는데 뭐 안 된대요. 수면제가 필요하면 되는데 내가 수면제를 못 구했어요. 수면제를 구해왔어야 되나? 그럼 뭐 해줄 수 있나? 네, 일단 갑시다. 아타오, 정말 벌써 움직여도 괜찮겠어요? 물론이지. 예전에 상처가 조금 벌어졌을 뿐이니까. 너를 구하다 생긴 상처야. 그래요. 저 아타오, 전에도 물어본 적 있지만 그 상처는... 응? 사실대로 말하면 아주 오래전 저 바다에서 발을 헛디뎌 물에 빠진 소녀를 구한 적이 있는데 바로 그때 얻은 상처라네. 소녀가 너무 귀여워서 폼을 잡느라고 조금 무리를 했었지. 아, 그랬었군요. 그게 나야. 부끄러워하긴. 소녀의 얼굴도 똑바로 기억하지 못하는 주제에. 남의 집은 남의 병실은 못 갑니다. 계속 그래도 한 번씩 가보고 안 되고 가자. 자, 스마슈는 똥 쌌고요. 똥 싼 스마슈 만나러 가야 돼요. 몸 조심하세요. 감기 조심하세요. 이런 곳에 있었군. 찾았다. 무슨 일이야? 자, 당신이 없을 때 엄청난 일이. 린샹은 스마슈에게 아타오가 명예로운 상처를 입은 경위를 간단하게 설명해줬다. 아, 미안해요. 내가 없는 사이 아저씨가 무리해서 이런 일이. 무슨 소리라는 거야? 자네는 수영을 못하잖아. 그래, 얘 물에 빠졌었어요. 지난 시간에 본 애들은 알겠지만. 아니, 그게 그래요? 정말 한심한 사내군요. 시끄러워.
네, 여기 재밌는 아저씨가 있습니다. 이 아저씨가 강아지라 그래요. 허허허, 나는 알고 있다네. 자네 굉장한 실력자이지. 허허허허. 뭐야, 원래 강아지라 그랬는데. 자, 여기 팬더가 있고요. 타이어를 메고 있는 팬더. 여기 보면은 머리에서 풀이 자라나는 호랑이가 한 마리 있습니다. 머리에서 풀이 자라나는 호랑이. 말 한번 걸어볼까요? 호랑이 말분이시죠? 그 무투대에 그렇군요. 대나를 저도 꼭 관절 하나 가겠습니다. 여기 중요한 게 여기 이제 그 강도가 있어요. 여기 얘가 이제 특별주를 준다 그랬었고요. 얘한테 말을 걸면 특별주를 줄 겁니다. 이봐, 특급주를 마시러 왔나? 1000골드만 내고 마시게. 특급주를 1000골드에 사시겠습니까? 삽니다. 아이템이에요, 이것도. 자, 지금 아이템 보면은 특급주가 생겼어요. 특급주가 생겼습니다. 특급주를 낍니다. 네, 특급주. 여기 술 취한 아저씨 있고요. 취한다, 술 가져와. 술. 내가 지금 말 안 했는데 위에 뭔가 까만색이 보이잖아. 저 나쁜 놈입니다. 그쵸? 당신은? 린샹님, 어째서 이런 곳에? 더구나 그 사람은 아타오? 어떻게 두 사람이 함께 있는 거죠? 어라? 당신 아타오를 알아? 허허, 나는 저런 사람 모르는데. 제가 호랑이 변장을 하고 아타오한테 무투대에 참가하러 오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쟤는 아타오를 본 적이 있는데 아타오는 얘를 본 적이 없는 거지. 아는 척했을 뿐 예전 이 모습으로 안 만나서 다행이다. 그럼 저는 용무가 있어서 먼저 실례하겠습니다. 호랑이 추위를 놓고 갔습니다. 자, 잠깐만. 그 옷은 분명 우리 집에 있던 <laughs> 너무 목소리가 젊어졌다 갑자기. 자, 잠깐만. 그 옷은 분명 우리 집에 있던 호랑이 추위 같은데 어째서 그자가 갖고 있었던 거지? 설마? 테노 녀석이 설마? 쟤네가 훔쳤어요. 쟤네가 훔쳤습니다. 린샹, 그자는 되게 대체 누구지? 일전에 만났던 검은 도복을 입은 자들과 같은 복장을 하고 있는데 암각권이란 유파의 권법가죠. 암각권은 무투대에 나올 거예요. 저자는 권법 실력은 형편없지만 변장 기술만은 뛰어난 아주 비겁한 놈이죠. 린샹, 어째서 그렇게 자세히... 그 녀석들과 무슨 관련이라도? 아, 그저... 변장을 잘한다? 게다가 그자의 말투... 단서가 조금이라도 더 있었으면 감이 잡힐 것도 같은데... 무슨 일인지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거 아저씨 것이죠? 호랑이 추위를 손에 넣었다. 이제 아타오가 장비할 수 있습니다. 여기를 안 들렀으면 저 옷도 못 가지고 가는 거예요. 이렇게 한 번씩 꼭 들러줘야 됩니다. 스탯 엄청 많이 오르는 거 봐. 꼭 이런 거 먹어줘야 돼요. 강해졌습니다. 저 여자한테도 말 한 번만 걸게요. 휴, 매일 이상한 남자들만 상대하려니 정말 짜증나. 이봐 스마슈, 들었지? 여자를 놀리면 못 쓰는 거야. 허, 왜 나만 갖고. 평소 행동을 잘해야죠. 부처님 같은 아타오를 본받아요. 부처님? 아타오 아저씨가? 단지 여자와 인연이 없는 거지. 아, 그런 게 아니야. 맞아요. 둘이 편이에요. 아저씨는 그렇다 치고 어째서 린샹을 <laughs> 정색을 하고 대들지? 네, 저 아가씨 남자한테 상처를 많이 받았죠? 여기 여자한테 상처를 받은 친구도 한 명 있습니다. 예. 때로는 혼자 천천히 여행을 즐기는 것도 괜찮지.
예, 여자가 같이 여행 가자 그랬는데, 여자한테 같이 여행 가자 그랬는데, 이쪽은 길이 틀린데 엉뚱한 길로 와버렸군. 다른 목적이라도 있나? 여기 와봐야 돼요. 여기 조금 센 동굴이 하나 있습니다. 그 동굴을 깨러 왔어요. <clears throat> 네, 여기 이제 들른 이유가 있습니다. 초반에 여기를 한번 오는데 너무 세서 못 잡고 갔어요. 지금 보면은 <clears throat> 아타오의 공격이 안 들어갔죠? 왜 그러냐면은 그 슬라임 얘네는 그 이런 류의 그 저게 안 먹혀요. 뭐냐? 상성이 있어가지고 이런 마법 공격에 좀 약해요. 그 아까 그 호포권 같은 거, 아 호포권이란다. 아까 그 호랑이 울부짖음 같은 거. 그래서 그런 뭐냐, 상성을 잘 보면서 게임을 해야 됩니다. 음악 소리가 좀 커서 줄였어요. 지금 보면은 스마슈 에너지가 1인데 최대 에너지가 좀 줄어든 거 보이죠? 이게 왜 그러냐면은 한번 죽으면은 그 최대 에너지가 줄어듭니다. 네, 렙업을 해도 안 돌아와요. 그 여관에서 쉬거나 뭐 그래야지 돌아옵니다. 지금 몇 명이 보고 있는 거지? 자, 여기로 쭉 가면은 네, 요런데 여기 이상한 캐릭터 한 마리 있고 황금돼지 찾으러 왔어요. 황금돼지는 그 아까 우리가 있었던 마을에서 그 만났던 그 캐릭터 이름이 뭐더라? 하여튼 걔가